나는 개다. 응. 꽁이동화. 음. 옛날 옛적에 기둥이 있었는데 기둥 위에는 한 사람이 서 있었다. 어? 그 사람은 이렇게 생겼다고 전해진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게 밑에 고무줄이 있어서 좋네.
징. 고무 좋아! 그런데 기둥이 바다로 넘어졌다. 쟤는 바다로 풍덩 빠졌다.
저게 마르면 저걸 그냥 바꾸자면 좋겠네. 이 주름 필요하던데, 약간.
히히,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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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그, 그 풍덩. 허허, 난 바다 위를 걸을 수 있지.
민유도 이거 바꿔주면 좋은데 이게 안 말라서. 이게 시원한 천이라.
싱싱싱싱싱싱싱 싱싱싱싱싱싱 싱싱싱싱싱싱싱.
근데 자기 전에 마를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게 금방 마르네, 천이.
어, 그러다가 상어한테 잡아먹혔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